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요번에는 트런들을 뺏겼네요. 그래서 나섰습니다. 예, 트런들을 뺏어가면은 또 나서스로 참교육이 가능하거든요.
주님안에 과거의 유물
자, 요거 이제 제가 맨날 쓰는 거기 때문에 유체화 쓰고, 예, 요렇게 도망가 주시면은, 자, 이제 나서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시즌, 마스터까지 찍먹을 했던 사람으로서, 1kill 정도를 이제 대주고 시작을 해야 그게 이제 매너 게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결코 이제 등신이라 저의 킬각을 보지 못해서 죽은 것은 아닙니다.
시험하려 들지 마시.
제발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장풍으로 깔짝깔짝, 예, 트런들이 평타를 칠 거리를 주지 맙시다.
결코 끝나지
예, 근데 트런들이 좀 말이 안 되긴 하네요. 아! 그렇지, 와드 살았고. 장풍. 자, 이제부터 1kill을 줬으니까 이제부터 제대로 하겠습니다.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어.
이제 또 킬을 너무 많이 주면은 너무 힘들거든요. 자, 요거는, 아, 잠깐만. 아, 이게 아, 살짝 마이가 더 다가오면 쇠약 쓸라 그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쇠약 사거리가 안 닿아버리네.
더블 킬.
아, 너무 아쉽네요. 이거 마이 형님 완전히 엿대버렸네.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자, 어쩔 수 없다.
소멸해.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납시다. 자, 그래도 마이 형님이 top을 한번 와준 거, 예, 요거 잊지 않겠습니다. 정글이 이제 두 번 오더라도 저는 이제 정글 차이를 외치지 않겠습니다, 이번에는.
곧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자, 이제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예, 트런들은 원거리 스킬이 없는, 야, 잠시만.
야위여,
장풍, 대갈통. 예, 원거리 스킬이 없는 등신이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요리를 해주시면
생명은 순환의
상당히 달달하죠.
이 순환은 여기가 끝이다.
자, 이제 집을 가려고 할 때 못 가게 해야 되겠죠? 깔짝 긁어주고. 네, 요 상태로 파밍만 하면은 그냥 이깁니다. 자, 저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저도 이제 빨리 밀고 집을 한번.
심판의 시간이다.
지금 유충은 포기하는 게 맞겠죠. 사이온이 지금 피가 없네요.
시대를 초월한다.
자, 요거는 괜히 가지 말고 파밍이나 합시다. Q는 아꼈다가 대포로 먹읍시다. 대포, 그렇지. 자, 이제부터 트런들이 궁을 쓰기 전까지는 이제 궁을 쓰면 안 됩니다.
파헤쳐서
궁을 쓰고 나서 궁을 써야 방어력이 이제 덜 깎이거든요. 이제부터는 서로 누가 궁을 먼저 쓰냐, 누가 인내심이 없냐를 이제 서로 겨루는 그런 시간이죠.
과거는
자, 슬로우를 걸어놓고 대갈통을 때려주면서 살짝 빠져나가면서 궁을 켜주면서, 자, 요런 식으로 대갈통 살짝 빠져주면서, 아이 선생님 잠시만요. 그렇지. 자, 선생님 잠시만요를 안 외쳤으면 제가 죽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가뿐하게 1kill 먹은 트런들 요렇게 솔kill 따주시면은, 예, 어때요? 정말 쉽죠?
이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자, 그리고 이제 포탑 골드까지 딱 뜯어가지고 집으로 가면은 개꿀이죠. 자, 이제 이래서 제가 초반에 1kill을 주고 시작했다. 1kill을 주고 시작했지만 결국 킬을 따는 건 누구냐? 저죠. 그래서 밸런스 패치였다. 자, 이제 쇠약을 조금씩 찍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이 없이 운명을
장풍 갈겨주고 대갈통 한 대만 때려주고. 자, 이거 마이한테 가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싸우면은 우리가 훨씬 유리하거든요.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다.
자, 런드리 형님 자, 에코 형님 아직 6도 못 찍었네 이 사람? 이렐리아 뭐야 이거. 그렇지. 아, 너무 좋고 사이온 몸통 박치기 나이스 샷. 오, 상당히 야무진데? 자, 이제 이 정도로 됐으면은 굉장히 안정권이죠.
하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준다.
자, 이제는 트런들 상대로 backdoor만 못하게 저지를 하면서 장풍 깔짝 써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나서스를 상대로 꽁무니를 빼는 트런들이다. 이런 우스꽝스러운 트런들은 이제 트런들로서의 가치를 상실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더블 킬.
이 영혼은
예, 시종일관 나서스를 두드러 패야 이제 후반 가서 비슷비슷해지는데, 벌써 이 8렙 때부터 저렇게 구석탱이에 짱 박혀서 사리게 되는 트런들은 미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게임이 끝났다고 볼 수가 있죠.
삶과 죽음.
자, 이렐리아 이 자식이 또 이제 top으로 싹 로밍을 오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싹 빠져주면, 네, 이렐리아는 이제 헛짓거리를 한 셈이죠. 저기에 와드를 누가 박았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잘 박아놨네요. 자, 집 못 갑니다. 제가 안 보내줄 거거든요. 네가 집을 가면은 포탑골드 2개는 내놔야지.
미래를 보는 점술이지.
자, 여기서 무리하지 말고 이렇게 장풍만 긁어주면은 미니언이 조금씩 타워를 때려주죠. 트런들 할 때 제일 빡치는 상황, 14분 전에 포탑골드를 하나도 못 뜯는 지금 같은 상황입니다. 예, 제가 이제 트런들 유저로서 그런 상황이 제일 빡치더라고요.
너가 폐기물을
그런 거로 지금 이 트런들은 상당히 분노가 차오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거리를 안 주면서 장풍만 깔짝깔짝 쓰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자, 여기서 이제 슬로우를 싹 걸고 난입을 터뜨려서 개같이 도망가 준다면 트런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슈리마는 없다.
자, 요거는 mana를 좀 채워가지고 라인 클리어만 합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제 트런들 부푼 기대감을 안고, 아, 나서스 이 자식 mana가 없으니까 이제 포탑골드를 뜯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저에게는 마나 순환 팔찌, 마순팔이 있기 때문에 예, mana가 없어 보이지만 mana가 계속 찬다. 그러면서 개같이 달려가서 슬로우를 딱 걸어주면서, 자, 궁 저한테 썼죠? 그럼 제가 이제 살짝살짝 빠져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런들이 뚜벅이라 아무것도 못하죠? 그렇지. 자, 마이 형님 요거 도와주시고. 아, 마이 형님 갱킹 너무 나이스했고. 야, 진짜 이런 정글만 만나면은, 네, 매일매일 행복롤 쌉 가능인데, 예, 현실은 시궁창이죠. 아이고, 런드리 형님 이제 드디어 자살 트런들로 전환을 하셨네요. 네, 마이한테 킬을 줘도 너희 편이 웃을 수 있을까?
중입니다.
동안 지켜보고 있어.
너무 좋고. 나는 킬 안 먹을 거야. 나는 너만 막을 정도면 돼. 나는 킬 마이 다 줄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요 타워 때리다가 싹 빠지면은 트런들 아무것도 못하죠. 또 장풍 깔짝깔짝 긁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형님도 저랑 템트리가 똑같네요. 굼드라부터 가네. 자, 슬로우 딱 걸어주고 빠지면 어쩔 건데. 기둥 없죠? 한 대 톡 때리고 살짝 빠져주면 어쩔 건데. 와, 근데 굼드라 체력 회복 뭔데 저거. 와, 말 안 되네요 진짜.
먼지
아니 잠깐만요. 자, 쇠약을 걸어놓고 이렇게 빠지면 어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책략이거든요, 선생님들. 자, 이제 트런들을 상대할 때 이 쇠약을 많이 먼저 찍어주시면은 좋은 게 이런 데서 딱 드러나는 거죠. 특히나 이제 치속 트런들이다? 쇠약 3레벨, 4레벨, 5레벨 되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네 또한 끝나리.
자, 남의 트런들 함부로 뺏어가는 거 아닙니다. 자, 혼납니다. 예, 그냥 트런들을 저한테 줬으면 이런 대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참 아쉽네요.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킬먹은 마이 형님 하드 캐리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될
자, 고개 숙인 트런들. 예, 저만 만나면은 눈알을 푹 내리 깔고 도망가기 바쁘네요.
아니요.
자, 살짝 빠져주면서 대갈통. 아, 잠깐만요. 아니 이거 굼드라, 아니 체력 회복이 너무 사기인데 진짜.
그릇된 약속 공몬하게
확실히 굼두라를 첫 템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자, 여기서 절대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쇠약은 또 들어오거든요. 자, 유체화 켜고 개같이 빤스런. 자, 이렐리아 아주 답답하죠? 뭔가 로밍으로 풀어보려고 하지만 안 걸려주거든요. 아주 그냥 답답할 겁니다. 자, 그래 놓고 농사 지으면 어쩔 건데. 나 왕귀하면 어쩔 건데. 자, 선생님들 이제 트런들하고 게임을 하실 때는 쇠약을 먼저, Q보다 쇠약을 좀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먼저 많이 찍으시면은 죽을 일이 없습니다, 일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Q는 뭐 대충 적당히 찍으시고 쇠약을 먼저 찍으시면 좋습니다. 아이, 뭔 서렌이에요. 하여튼 아, 원딜이네 또 보나마나 저거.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그 원딜들은 멘탈이 너무 약해가지고. 뭔데 이거 에코 형님 덤빌 용기가 있나? 덤빌 용기가 있나? 살짝 빠져주면서 대가리. 아, 이거 그냥 싸울 걸 그랬나?
의지로 되돌려.
아, 너무. 대가리? 장풍. 그렇지. 제라스 장풍 너무 좋고. 아, 요거는 조금 너무 여고생 같았다. 그냥 말뚝딜 박았으면 둘 다 잡았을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좀 반성하겠습니다.
자, 트런들 지금 한타 가고 있거든요. 자, 요거 합류해가지고 도와줍시다. 자, 이래 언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쇠약 쓰면 아무것도 못하죠. 거기 숨어 있으면은 뭐 되나? 대가리 슬로우 걸어주면서 마무리 바로 해주면서.
영광의 시간 순식간에 지나가리.
자, 런드리 형님이 오죽 답답했으면은 트런들을 가지고 한타를 가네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면 나도 따라가면 그만이야. 자, 런드리 형님 함 뜨실. 자, 일단 살짝.
지켜보고
자, 런드리 형님이랑 할 때는 이게 스킬을 정말 영리하게 배분을 잘해야 됩니다. 예, 스킬 배분 순서가 잘못되면은 역관광을 당할 수도 있거든요. 대가리, 대가리 살짝 빠지면서 대가리. 야, 이 형님 부시 플레이 지리네요. 살짝 살짝 빠져주면서 kiting 쳐주면 어쩔 건데. 대가리 슬로우 장풍. 그렇지.
날뛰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 타워 철거 하나만 보면은 트런들이 장관이 맞긴 한데 이 밸런스가 말이 안 된다. 이게 나서스입니다, 선생님들.
소환사